준희야, 나 할 말 있어.
응? 뭔데?
준희야, 우리 당분간 만나는 거 다시 생각해보자.
뭐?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?
아, 몰라. 우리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.
잠깐만. 채민아!
클레버TV.
준희야, 왜 그래?
그게 채민이가 당분간 연락하지 말래.
진짜로? 채민이가 정말로 그랬어?
사실 나도 시우랑.
나 어떡해! 나 어떡하라고! 얘들아! 내가 다 알려줄게. 나만 믿어.
아!
오늘은 오래 사귄 커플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어떤 유형이 있는지 궁금하죠? 다 같이 보러 갈까요? 고고싱!
가끔씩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해.
아, 어디야? 시우야! 왜 늦었어?
아, 미안. 너 목마를까봐 물 좀 가지고 오느라.
근데 왜 여기서 보자고 그런 거야?
어, 미안. 아, 괜찮아?
뭐지? 나 왜 떨려?
괜찮아? 다친 데 없어?
여자는 꽃에 약하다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.
채민아, 응?
우와, 이게 뭐야? 편의점에 침상젤리 나왔다길래 얼른 가서 샀지. 너 젤리 좋아하잖아. 나 오늘 생일도 아닌데? 무슨 날 아니어도 너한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. 그리고 이건 오다가 네 생각나서 하나 샀어. 준이야, 감동이야.
역시 손으로 쓴 편지가 최고야.
사랑아, 이거 받아.
이게 뭐야?
그냥 내가 너한테 준 편지야.
응? 갑자기?
그냥 읽어봐. 요새 사랑이가 많이 힘들어 보여서 걱정이야. 생각해보면 우리 많은 시간을 함께 했는데 언제나 내 곁을 지켜준 친구는 사랑이 너뿐이야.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.
감동인걸? 나도 답장해줘야 되겠다.
여자는 함께했던 추억에 약하대. 우리 엄마가.
채민아, 이거 기억나?
응? 어? 우리 처음 사귈 때 찍은 거잖아.
응, 맞아. 난 아직도 이때 생각이 나. 그러면 이건 기억나?
어? 우리 이거 처음 데이트할 때잖아.
우리 추억이 정말 많다. 그치?
그러게, 잊고 있었는데 진짜 많다.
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쭉 많은 추억 쌓아나가자.
응? <laughs>
어때요? 여러분들도 비슷한 방법을 시도해 본 적이 있나요? 좋아하는 사람과 오래오래 만나기 위해선 약간의 노력도 필요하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날 보며 웃던 너 지금도 웃잖아. 네 눈은 언제나 내 얼굴 비추지. 고마워 고마워 그 사랑 가르쳐준.